안녕하세요. 까꿍. 네, 반갑습니다. 잘들 지내시죠? 네. 제가 자꾸 넘어지니까 무서워서 밖에 좀 안 나갔어요. 그 줄이고 집에서만 운동을 했거든요. 집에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요즘 날씨가 좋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밖에를 나갔어요. 하, 지팡이 짚고 밖에 나가서 한 바퀴 돌았거든요. 한 바퀴 도는데 사십 분이 걸리는데요. 저는 제가 짚고 가는 지팡이가 그렇게 무거운지 몰랐어요. 지팡이를 짚고 갈 수가 없어요. 지팡이가 무거워서. 그래서 몇 발짝 가다가 쉬고 몇 발짝 가다가 쉬고 그 사십 분 한 바퀴를 도는데요. 얼마나 많이 쉬었나 몰라요. 겨우 지팡이를 짚고 집에 왔을 정도로 힘들었어요. 이렇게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운동할 때는요. 햇빛도 안 보고 안에서 운동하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진짜 운동을 많이 했는데요. 나가서 걸어 다니니까요. 해를 보면서 걸어 다니는데요. 이게 완전 또 다르더라고요. 아, 지팡이가 무겁다는 생각. 이거 상상해 보셨어요? 자기가 짚고 가는 지팡이를 여자에서 짚고 가는 지팡이가 무거울 정도면은 이게 저 지금도 이해가 안 가요. 근데 지팡이는 무거웠어요. 그 한 바퀴 돌고 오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을 정도로 말이죠. 그래서 알았어요. 집에서는 운동은, 집에서 운동은 따로 하고 바깥에 나가서는 바깥 운동 따로 하고. 그런데요, 제가 또 욕심을 내가지고 한 바퀴 돌고 사십 분 걸렸잖아요. 그 다음에 한 바퀴 더 돌았어요. 죽는 줄 알았어요. 너무 힘들더라고요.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아 도는데 그걸 못 돌겠는데 중간에서 포기하면 집을 올 수가 없잖아요. 어쨌든 돌아야 집을 오니까. 그래서 두 바퀴를 겨우 돌았는데요. 이제는요, 절대 그러지 않기로 했습니다. 한 바퀴 돌면 사십 분 끝. 집에 와서 쉬었다가 다시 또 가서 한 바퀴 돌고 또 끝. 집에 와서 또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운동해야죠. 이렇게 욕심 부려서 운동해갖고는 절대 안 되겠더라고요. 이게 저번에는 두 바퀴 충분히 돌고 세 바퀴도 충분히 돌았는데 이게 지금은 두 바퀴 돌면 물이 한 바퀴 무리 가지 않도록 일단 운동을 할 때 많이 운동도 많이 하긴 해야 되는데요. 절대 몸에 무리 가게 운동하면 안 되겠다는 거. 하, 맨날 이렇게 알고 있으면서도 자꾸 욕심을 부려서 운동을 하다, 하다 보니까요. 또 이렇게 무리가 오고 또 하네요. 이제는 절대로 무리하지 않고 욕심 부리지 않고 그래서 운동하려고요. 여러분도 바깥에서 걷기 많이 하세요. 낮에 이제 햇빛도 좋고 날씨도 좋잖아요. 운동 많이 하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 잘 지키시고요. 저도 건강 잘 지킬 겁니다. 갑니다.